서울만나 친구들 안녕. 오랜만이에요. 大家好，好久不见. 저 기억하죠? 금강 선생님이에요. 我是金刚老师. 지난번 첫 번째 시간 천지창조에 이어서 오늘은 두 번째 노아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 노아 이야기는 특별히 두 번으로 나뉘어서 1. 대홍수, 2. 하나님의 약속이란 제목으로 들려드립니다. 쌤이랑 함께 재밌고 놀라운 성경의 말씀과 신나는 중국어 함께 배워봅시다. 1. 대홍수. 노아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을 싫어하고 서로를 미워해도 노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노아야, 아주 큰 홍수가 날 거란다. 내가 말하는 대로 배를 만들렴. 네, 하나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뚝딱뚝딱 배를 만들었어요. 우와, 산처럼 커다란 배예요. 하나님께서는 엉, 호랑이, 깡총깡총 토끼, 매 송아지, 찍찍 참새들을 불러 배에 타게 하셨어요. 물론 노아와 가족들도 배에 탔지요. 쏴, 쏴, 비가 내려. 웅쾅쾅, 웅쾅쾅 천둥도 쳐요. 땅이 바다처럼 변했어요. 하나님을 싫어하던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졌어요. 자, 이제 중국어로 시작합니다. 대홍수, 大洪水. 노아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诺很爱 하나님. 다른 친구들이 하나님을 싫어하고 서로를 미워해도 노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当其他的朋友讨厌하나님，并且怨恨彼此的时候，诺亚他没有这么做。 하나님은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对诺说一声. 노아야, 아주 큰 홍수가 날 거란다. 내가 말하는 대로 배를 만들려. 노아, 有一场大洪水就要来了，依照我的话，要做一艘舟。 네, 하나님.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뚝딱뚝딱 배를 만들었어요. 是 하나님. 노아依照하나님的话，悄悄悄地叫打成一艘方舟出来。
우와, 산처럼 커다란 배예요. 와, 像一座山一样方舟就来了。 하나님께서는 어흥 호랑이, 깡총깡총 토끼, 매 송아지, 짹짹 참새들을 불러 배에 타게 하셨어요. 하나님 叫勇猛的老虎、跳跃的兔子、咩鸟的鱼、叽叽喳喳的麻雀登上了船。 노아와 가족들도 배에 탔지요. 诺和他们家人们也都登上了方舟。 쏴 비가 내려. 우릉쾅쾅 천둥도 쳐요. 稀里哗啦开始下雨了。轰隆轰隆也开始打电了。 땅이 바다처럼 변했어요. 大地也变成了一片海洋。 하나님을 싫어하던 사람들은 모두 물에 빠졌어요. 那些怨恨하나님的人们全部都掉进水里。 자, 오늘은 여기까지. 비가 엄청 내려서 하나님을 싫어하던 사람들이 모두 물에 빠졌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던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하나님이 부르신 동물들은 그 뱃속에 탈 수 있었죠. 자, 다음 시간에 어떻게 될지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